야고보서 3장 1절에서 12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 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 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짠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주제는 말입니다. 말. 좋은 말을 하라는 것이죠. 야고보는 악한 말을 경계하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믿는 사람들은 좋은 말을 하라는 권면의 말씀입니다. 믿는 사람들은 사람을 차별하지 않습니다. 또 한 걸음 더 나아가 믿는 사람들은 말만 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어려운 사람들의 필요를 채웁니다. 더 나아가 믿는 사람들은 말을 함부로 하지 않고 좋은 말을 합니다. 이렇게 믿음은 행함으로 나타나야 한다. 그것을 야고보 사도께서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말을 함으로써 긍정적인 결과가 나아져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 특별히 긍정적인 결과로 말을 통해서 긍정적인 결과가 나타나야 합니다. 말을 함으로써 평화의 열매가 나타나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말을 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반복해서 권면하는 것일까요?
말에 대한 권면은 이미 1장 26절에서 했었습니다. 야고보서 1장 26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앞에 있습니다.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이미 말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그런데 왜 또 말하는 것일까요? 오늘은 말을 잘해야 한다는 권면을 반복하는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왜 말을 잘해야 한다고 반복하여 권면하는 것일까? 첫 번째는 믿는 사람들이 말 실수를 잘하기 때문입니다. 말 실수를 잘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반복해서 이 권면을 하는 것입니다. 2절 말씀에 보시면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아멘. 우리가 다 실수가 많다. 여기서 우리는 믿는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야고보서 1장 1절에 보면 이 말을 하는 대상이 믿는 사람들입니다. 믿는 사람들이 다 말에 실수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에 대해서 반복해서 또 권면하는 것입니다. 말에 실수가 많다는 것은 말을 잘못하기가 쉽다는 것을 의미하고 또 말은 잘하기가 어렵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또다시 말을 잘해야 한다는 권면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기억해야 할 좋은 말씀 두 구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에베소서 4장 29절입니다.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아멘. 이런 말씀은 정말 참 주옥 같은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또 반복하고 또 반복하고 말을 할 때마다 내가 이 말을 했을 때 은혜스러운 말인가, 은혜를 끼치는 말인가, 평화를 주는 말인가, 저 사람을 세우는 말인가, 죽이는 말인가, 이런 것들을 생각하고 우리가 말을 해야 될 것입니다. 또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10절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3장 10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아멘. 혀를 금하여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고, 지금까지 악한 말을 해왔다면 이제 그만하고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말의 실수가 점점 줄어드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 왜 말을 잘해야 한다고 반복하여 권면하는 것일까? 두 번째 이유는 피해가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 피해가 너무 큽니다.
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아멘. 저 어렸을 때 집에 불을 낼 뻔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예전에는 골로라는 게 있었지 않습니까? 여기 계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 것 같은데, 골로 위에 라면 끓여 먹는다고 냄비에 올려놓고 물 끓이다가 심심을 그거 쳐다보고 있으니까 심심하더라고요. 옆에 종이가 있어가지고 그거 가지고 이렇게 붙였는데 이게 갑자기 확 커지는 거예요. 진짜 부엌 다 태워 먹을 뻔했습니다. 그렇더라고요. 불이라는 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빨리 이게 확산이 되더라고요. 그때 알았습니다. 불이라는 것이 이렇게 무서운 거구나. 꺼진 불도 다시 보자. 예전에 이런 그 문구가 많았습니다. 꺼진 불도 다시 보자. 자나깨나 불조심. 이런 거 많이 봤는데요. 반복해서 계속해서 꺼진 불도 다시 보자. 자나깨나 불조심. 이런 문구들을 계속 보고 또 선생님들도 얘기하고 엄마도 얘기하고 막 계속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 이것처럼 말도 마찬가지라고 그렇게 아주 쉽게 우리들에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말을 잘못하면 이와 같이 큰 피해가 난다는 것입니다. 말을 잘해야 한다는 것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반복도 반복도 반복. 잠언에도 말에 대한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또 신약에도 말에 대한 것이 많습니다. 예수님도 말에 대해서 진짜 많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말, 이것이 바로 이 악이, 우리의 몸 지체 중에 악이 붙어 있는 것이 이 혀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지 않습니까? 이 말, 혀, 이것을 참 조심해야 될 것입니다. 울창한 산이 작은 성냥불 하나로 다 타버리는 것처럼 말도 부주의하게 사용하면 아주 큰 피해를 입힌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고 말을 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광야 생활을 하면서 어려움을 겪을 때 이해가 됩니다. 그만큼 어려움을 우리도 겪지 못했지만 그들 이 광야 생활 가운데 먹을 것도 없고 물 마실 것도 없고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또 앞이 보이지도 않고, 그죠? 말씀만 믿고 가야 되는데 또 그것도 쉽지가 않고 그랬는데 그때에도 참 말 조심해야 되는데 말을 잘못했어요. 차라리 죽었으면 좋았을 걸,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차라리 죽었으면 좋았을 걸. 우리도 아휴 진짜 뭐 그런 말들을 하잖아요. 부정적인 말들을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또 자식들에게도 부정적인 막 얘기를 하잖아요. 이런 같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진짜 하나님께서 그 말씀대로 해주신다면 어떻게 될까?
차라리 죽었으면 좋았을 걸, 이런 말을 했는데요. 민수기 14장 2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같이 읽을까요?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말하는 것을 다 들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내 귀에 들린 대로 행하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민수기 14장 26절에서 30절입니다. 민수기 14장 26절에서 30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이 원망하는 말이 뭐냐 하면 차라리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이것이었습니다. 28절에 보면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28절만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28절. 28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29절 보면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라. 죽고 싶다 했으니까 시체가 엎드러지겠죠. 너희 중에서 20세 이상으로서 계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말한 대로 됐습니다. 말한 대로 됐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말을 듣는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말은 잘못 뱉으면 큰 피해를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말을 잘해야 한다는 것을 아주 반복해서 계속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을 잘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 왜 말을 잘해야 한다고 반복하여 권면하는 것일까? 세 번째는요, 이 말을 좋은 인격을 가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좋은 인격을 가져야 하기 때문에. 말은 마음에서 나옵니다. 말은 혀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마음에서 나오고 또 더 나아가서는 인격에서 나옵니다. 말을 들어보면 그 사람의 인격을 알 수 있습니다. 한 5분만 들어보면 아, 저분의 인격이 어느 정도구나 알 수 있습니다.
저분이 무슨 세계관을 가지고 있구나 대충 알 수 있습니다. 알 수 있습니다. 말은 마음에서 나오고요. 마음속에 이 깊은 곳에 있는 인격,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인격에서 말이 나옵니다. 좋은 인격을 가진 분은요, 좋은 말을 합니다. 그러나 좋지 못한 인격을 가진 분, 좋지 못한 마음을 가진 분들은 좋지 못한 말밖에 할 수가 없어요. 그건 속일 수가 없습니다. 12절 말씀에 보면 열매가 나무를 증명한다, 이런 내용의 말씀이 있습니다. 12절, 오늘 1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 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짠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 아멘. 짠물이 있으면 단물을 절대 못 내고요. 또 열매가 나무를 증명하는 것입니다. 열매가 뭡니까? 말입니다. 나무가 뭡니까? 마음이고 인격입니다. 인격에서 말로 나오는 것입니다. 말 들어보면 알죠. 내 말이 나를 증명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다른 걸 해도 소용없습니다. 말 들어보면 알죠. 좋은 말을 내기 위해서 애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러니까 좋은 말을 하려고 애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좋은 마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좋은 인격을 가지는 것입니다. 성령에 충만한 것입니다. 성령 충만하면 성령 충만한 말이 나올 것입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는 또 다른 말이 나오겠죠. 예수님께서는 선한 마음에서 선한 말이 나온다고 강조하셨습니다. 선한 마음에서 선한 말이 나온다. 마태복음 12장 34절에서 37절을 보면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겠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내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아멘. 굉장히 무서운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 꼭 기억하고 우리가 성령 충만한 그런 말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 좋은 나무, 좋은 인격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가 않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인격, 마음은, 인격은 쌓는 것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셨습니다. 쌓는 것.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낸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마음은 쌓는 것입니다. 하루아침에 마음이 변하거나 하루아침에 인격이 좋아지거나 그렇지가 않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늘 예수님과 가까이하고 하나님과 가까이하고 성령에 충만하고, 이것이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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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겉으로 말로 표현이 됐을 때 좋은 말이 정말 정말 사람을 살리는 좋은 말이 나오게 된다는 거죠. 그 영성과 말이 연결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말은 마음의 창입니다. 마음의 창. 말을 들어보면 마음을 안다는 얘기죠. 오늘도 우리는 많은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말을 했는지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하루가 끝날 때마다 내가 오늘 하루 어떤 이야기들을 많이 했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들으시기에도 참 좋은 말이었던가, 또 사람을 세우는 말이었던가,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고 기도하고 잠자리에 누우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좋은 말을 많이 했다면 우리의 마음에 좋은 것이 많이 쌓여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좋지 못한 말을 하루 종일 했다면 내 마음속에 쌓여 있는 것은 좋지 못한 것이 쌓여 있었다는 뜻입니다. 좋지 못한 말, 예를 들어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남을 해치는 말, 또 심지어 남을 저주하는 말, 이런 거 했다면 내 인격이 참 좋지 않구나, 지금 현 상태가 좋지 않구나, 그런 것을 깨닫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다시금 새롭게 해달라고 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음이 중요합니다. 인격이 참 중요합니다. 좋은 말을 하려면 좋은 인격, 좋은 마음이 내 속에 있어야 합니다. 성령 충만함, 그런 것이 있어야 됩니다. 성령님이 나를 지배하셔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주인이 되셔야 됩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주인 삼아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성령님으로 충만한 그러한 삶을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잊을 수 없는 얘기가 하나 있습니다. 어느 권사님이 딸을 데리고 교회에 갔습니다. 저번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권사님이 그동안 딸이 교회를 다니지 않아서 마음에 어려움이 있었는데 교회에 오겠다고 이 딸이 그래서 너무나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교회에 가게 되었다지요. 어머니는 교회 봉사로 이것저것 하느라고 오전 예배 드리고 점심 이후에는 같이 하지 못했습니다. 이 딸이 교회를 둘러본다고 이곳저곳 지하로부터 저 위에 위층까지 이렇게 계속 돌아다녀 봤는데 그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이 하는 얘기를 들었다 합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 다른 사람 험담이나 하고 있다는 말이죠. 엄마 만났을 때 이랬답니다. 엄마, 교회 다니지 마세요. 제가 다 둘러봤는데 사람들이 다 남 욕이나 하고 있는 이런 교회 다니지 마세요. 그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잊을 수 없는, 정말 잊혀지지가 않는 얘기입니다. 저도 마음이 아팠던 적이 있습니다. 말 때문에 참 왜 그럴까 그런 생각이 들었을 때가 있었습니다. 교회에서 이제 교역자 수련회를 가게 됐습니다. 담임 목사님이랑 부교역자 3명이 있었는데 부교역자 3명이랑 가게 됐는데요. 부교역자가 3명 한 방을 같이 쓰게 되었습니다. 평상시에는 서로 잘 지내는 것 같았습니다. 서로 저녁 늦게까지 얘기를 하고 좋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저는 자리를 일찍 펴고 누웠습니다. 한쪽 구석에서 이제 누웠는데 두 분은 이제 얘기를 하고 있었죠. 그런데 제가 잠들었다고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시간이 조금 지났습니다. 잠들었다고 생각을 한 것 같은데 두 분이 저에 대해서 이런저런 얘기를 시작을 하더라고요. 저를 도마 위에 싹 올려놓더라고요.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제 욕을 신나게 두 분이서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제가 눈을 뜨고 일어날까? 막 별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눈을 뜨고 일어나서 정식으로 얘기를 할까? 어떻게 교역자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람이, 그것도 하나님 말씀 전한다는 사람이 그럴 수가 있나? 같이 지금 사역하는 동역자를 향해서 어떻게 그럴 수가 있나? 이 말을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하다가 그냥 모른 척하고 가만히 있었습니다. 근데 전 다 들었습니다. 그 두 분이 저에 대해서 아주 재미있게 욕을 하는 것을 정말 마음이 좋지 않았습니다. 저도 다 들었는데 그분들은 몰랐겠죠. 지금도 모를 겁니다. 제가 얘기 안 했으니까. 저도 들었는데 하나님 안 들으셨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좋은 말을 해야 됩니다. 사람 살리는 말을 해야 되고요. 평화가 결과적으로 평화가 되는 말을 해야 되고요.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리스도인의 말은 성령님의 마음이 반영된 것이어야 됩니다. 로마서 14장 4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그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자기 주인에게 있음에 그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습니다. 아멘. 야고보서 4장 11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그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자기 주인에게 있음에 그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그를 세우는 권능이 주께 있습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은 좋은 인격을 가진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인격을 가진 사람입니다. 좋은 인격인지 아닌지 우리 자신이 하는 말을 통해서 점검할 수가 있습니다. 좋은 인격에서 좋은 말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좋은 인격을 소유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왜 반복하여 말을 잘해야 한다고 하는 걸까요? 첫 번째는 우리가 현실적으로 말 실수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말에 대해서 조심해야 된다. 계속해서 반복해서 성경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말 실수의 결과가 이 피해가 너무 크기 때문에, 중대한 사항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에 대해서 잘하라고 반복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을 닮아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두신 목적이기 때문에 좋은 인격을 가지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말, 이것으로부터 시작해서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라고 그렇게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말에 실수가 없는 완전한 인격을 향하여 변화되어 가시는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저희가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인격을 가지고 좋은 말로 사람을 살리고 평화를 이루어내는 그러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